네, 이제 오월달이 시작이 되었죠. 이제 오월달에는 우리가 어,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어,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세계 역사나 또 한국 역사에는 관심이 있고 또 이제 학교에서도 공부하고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의 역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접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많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오월 한 달 동안은 우리가 짧게 짧게 좀 기독교의 그런 흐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 가운데서 중요한 사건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이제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교회 출발이 이제 어디에서 시작이 되었고 또 시대를 지나오면서 어떻게 이런 기독교의 진리가 전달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또 배워야 하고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반면에 또 잘못되고 고쳐야 되는 그런 부분이 무엇인지를 그런 교회 역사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은 그래서 이제 고대 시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서양 역사에서 고대라고 하면 언제냐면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에이디 사백칠십육 년까지의 시기를 이제 고대 시계 시대라고 하죠. 이 시기는 이 기독교 역사에서 특별히 중요한 시기예요. 왜냐하면 인간이 타락을 하잖아요. 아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누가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심을 통하여서 이제 눈에 보이는 그런 교회, 눈에 보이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시작된 것이 이제 고대 시대 때에 일어난 일이에요. 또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경 이제 육십육 권이잖아요. 이, 그렇죠? 이 성경책이 있는데 이 성경책 육십육 권이 정경으로 인정된 것과 또한 기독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학이 또 정립이 된 것도 이 고대 시대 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고대 시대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모든 근간이 시작이 되었고 또 형성되어서 초석을 다지는 그런 시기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제 고대 시대 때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세 가지를 간단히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교회 시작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이 교회의 시작은 앞서 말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그 모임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 교회예요. 하지만 이러한 믿는 자들의 모임, 하나님 백성들의 모임, 성도의 모임과 예배와 교제는 이미 아담 때부터 존재를 해왔던 것이 바로 교회죠. 왜요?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지만 이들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 또 그 이후에 노아와 아브라함, 다윗, 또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그런 선지자들 모두 결국에는 예수님 안에서 교회의 성도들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역시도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다. 그래서 교회의 시작은 원칙적으로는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부터는 이제 눈에 보이는 건물의 교회, 또 어떤 회당으로서의 교회, 그런 많은 믿는 사람들의 모임의 교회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성경에 대한 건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이 우리 지금 이 모습으로 정해진 그런 이유와 과정, 우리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 구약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물일곱 권이잖아요. 당시 예수님 당시 유대인 사이에서는 이미 성경으로 인정을 받았고요. 또 성전의 그런 성전 안에 잘 보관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교회로부터 또 인정을 받은 성경을 정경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에 대한 기록이 있고 또 바울과 또 사도들의 여러 편지로 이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디 육십오 년부터 이제 칠십 년경에 이 신약 성경 중에서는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조금의 거짓과 오류가 섞여 있지 않다라는 것이 우리의 입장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 교회 안에 여러 이단들이 출현을 했고요. 또 로마의 박해가 계속되어지면서 교회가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교회란 무엇이냐, 기독교란 무엇이냐. 그래서 그런 바른 신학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이 교회 공동체가 또 공인한 이 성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제 신약 성경이 이때 정경화가 되었던 거죠. 그 결과 이 교회는 삼백육십삼 년에 이 라오디게아와 삼백구십칠 년에 카르타고에서 있었던 어, 이런 회의에서 이제 오늘날과 같은 신약 성경을 이제 스물일곱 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다라는 것을 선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살펴볼 거는 이제 삼위일체에 대한 건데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는 이제 언제 어떻게 확정이 되었을까? 자, 기독교가 이제 공인된 이후에 여러 이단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었어요. 그 중에 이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이 아버지이신 하나님보다 낫다, 같지 않다, 그리고 서로 다른 본질을 지녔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거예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로 인해서 여러 이제 학자들이 서로 논쟁을 벌이고 토론을 했는데 그 결과 이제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회의가 이제 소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회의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본질은 같다.
이것이 성경적이다라는 것이 확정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아리우스라는 사람은 이단으로 낙인이 찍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 또 삼백팔십일 년에는 이 성령님의 신성에 대한 또 논의가 또 사람들 사이에 있었는데, 이때는 이제 콘스탄티노플 회의에서 삼위일체의 교리가 성경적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또 이제 확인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고대 시대 때는 이러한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제 예배 때마다 하는 사도신경도 고대 시대 때 이 믿음의 내용을 정리해서 고백한 것이 바로 사도신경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도신경 안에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회, 그리스도의 죽음, 또 그 이유에 대한 그런 기독교에 대한 믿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잘 담겨져 있는 게 사도신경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원래부터 그렇게 해왔던 것이 아니라 시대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이단들로부터 기독교를 보호하고 또 기독교를 변호하고 또 기독교의 신앙을, 신앙을 그 확립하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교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또 성경 육십육 권이 그 가운데 정경으로 인정이 되었고, 또 이러한 신앙의 고백들이 또 신조로 기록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을 잘 지켜냈으면 좋겠어요. 아, 과거에 기독교 이런 역사가 없었으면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건강하지 못했겠죠. 잘 정립이 되어지고 잘 보호하고 보존이 되고 발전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고대 시대 때부터 많은 학자들이 또 믿는 자들이 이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애써왔고 노력해왔었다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도 나의 믿음을 지키고 또 기독교의 진리를 잘 지켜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기독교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또 바르게 보여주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 기도만 읽고 마칠게요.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교회를 약속하신 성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신 성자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순절 강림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교회를 시작해 주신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